어제 이 시간을 통해 해경 사격 훈련 과정에서 발생한 총기 사고로 경찰관 두 명이 다쳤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그런데 안전수칙을 제대로 지키지 않은 것으로 보이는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김동훈 기자입니다.
제주 차귀도 남서쪽 오십이 킬로미터 해상 제주해양경찰서 소속 삼천 톤급 경비함정에서 정기 사격 훈련이 진행됐습니다. 당시 다섯 명씩 한 조를 이뤄 케이 파이브 권총 사격 훈련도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사격 도중 불발탄이 발생했고 권총을 분해해 조립하는 과정에서 총 안에 있던 실탄이 발사됐습니다. 이 사고로 해양경찰관 두 명이 손과 정강이에 관통상을 입는 등 크게 다쳤습니다. 제주해경에서 발생한 첫 총기 사고입니다. 움직임이 제한된 흔들리는 함상에서 발생한 사고라 자칫 더 큰 인명피해로 이어질 뻔한 아찔한 사고였습니다. 부상자는 헬기를 타고 병원으로 후송돼 응급수술을 받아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문제는 훈련 당시 발사되지 않은 실탄이 그대로 총기 안에 있었지만 별다른 확인이나 통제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해양경찰 사격장 관리규칙에는 반드시 약실의 실탄 유무를 확인하고 항상 총구를 표적 등 안전한 방향에 두도록 엄격히 규정하고 있습니다. 당시 사격훈련 통제나 탄피 관리 등 안전수칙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았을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제주해경은 현재 원인 조사가 진행 중이라며 정확한 사실관계를 밝힐 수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해경이 당시 관계자들을 업무상 과실치상 혐의 등으로 입건을 검토 중인 가운데 최근 해경 직원의 음주운전과 함께 이례적인 총기 사고까지 발생하면서 기강해이에 대한 비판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JIBS 김동훈입니다.